NicegameTV.
컴맹부터 모두를 만족시키는 PC 버라이어티 핫그레이드 시즌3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컴더까지.
좋습니다. 아, 좋죠.
아, 좋고요.
좋습니다.
좋아요. 오늘 준비된 게 오버클럭이다 보니까 오프닝도 좀 오버해봤습니다.
네, 지금 오버를. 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사실은 궁금해하면서 호기심 많이 가지고 있지만 위험해서 안 건드리는 이런 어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오버클럭에 대해서.
네. 그렇기 때문에 대리만족을 그 어느 때보다도 할 수 있는 그런 편이 아닐까.
그렇습니다.
네.
이또 머리도 굉장히 오버했지.
아, 그러면 오늘 방송 컨셉에 맞게 준비해왔습니다.
이거 옛날에 유행했었던 그거 있잖아. 이렇게 요만한 거 이제 물 주면 막 머리 막 파처럼 이렇게 잔디 머리 막 기르는 거 있잖아.
아, 잔디 머리 기르는 거? 아, 그러네. 여러분 잔디 색깔로. <laughs>
<laughs> 그거 생각나는데.
아, 이름이 오늘. 아, 나중에 뭐 만드기 이러면서 팔았던 것 같은데.
네. 만들기였나?
예.
<laughs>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도움 말씀에는 요즘에 뭐 계속해서
아, 뭐 자타공인 대한민국 컴퓨터 최고 전문가. 왜냐면 이분 말고는 저희가 뵌 적이 없으니까요. <laughs>
IT엔조이의 도상수 매니저님 오늘도 수고해 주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시죠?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무도 알아봐 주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 혹시 뭐 그런 거 궁금한 분들 있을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 중에서 내가 뭐 컴퓨터 관련돼서나 뭐 이렇게 쇼핑할 일 있어서 내가 뭐 용산 쪽이나 이런 데를 갈 일이 있다. 혹시 가면은 도매니저님 어디서 볼 수 있어요? 뭐 이런 궁금점 있는 시청자들한테 혹시 뭐.
저는 어차피 IT엔조이 용산 쪽에 있기 때문에 오시면 항상 보실 수는 있으십니다.
네. 아, IT엔조이의 용산 매장에 가면은 매니저님 계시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여러분 계시다고 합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다고 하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뭐.
<laughs> 네. 가서 그렇죠.
네. 자, 일단 오늘 이제 오버클럭에 대해서 쭉 알아볼 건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기초적인 부분도 다 한 번씩 좀 짚어보도록 하죠.
네.
네.
오버클럭이 과연 뭐냐?
일단 오버클럭이라는 거는 이제 CPU마다 이제 각 정규 clock들이 다 있습니다. 각 정규 clock들이 있는데 이제 제품이 초기에 인텔에서 출시했을 때 지정되어 있는 이제 그런 작동 clock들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제 오버클럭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그 원래 평균 작동 clock 이상으로 작동을 하게 만드는, 말 그대로 오버를 해서 쓰는 그런 방법을 오버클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제조사가 만들어진 것보다 더 좋은 성능을 내게 만들어내는 것, 그걸 오버클럭이라고 한다.
그렇죠. 그렇죠. 간단하게 이렇게 보시면 되십니다.
근데 이제 제일 궁금한 건 그거예요, 사실은. 저 직접적으로 제일 궁금한 거는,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뭐 여러 가지 리스크가 있다 하더라도 오버클럭을 하면은 원래 제품 이상의 성능을 끌어낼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걸 뻔히 알면서 제조사는 그거를 왜 방관하냐?
지금 초기에는 이제 방관을 하진 않았고요.
네.
전부 다 이제 오버클럭이라는 거는 이제 개인들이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이 나름나름 아름아름 이렇게 했던 게 오버클럭이고, 지금 현재는 이제 제조사들도 전부 다 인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품 이제 판매량을 위해서 모든 CPU들이 오버클럭이 다 되게 만든 건 아니고요. 인텔 같은 경우는 이제 K 버전, 뒤에 K가 붙는 CPU들이 따로 있습니다. 그 CPU들이 오버클럭 전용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AMD 같은 경우는 FX 버전, 이런 종류들이 전부 다 오버클럭용 CPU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러니까
AMD의 FX가 붙었다는 걸 지금 꼭 알아야 되나요? 그건 몰라도 되나요?
지금 꼭 모르셔도 됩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아, 그 정도예요?
이제 AMD의
네.
FX는
네. 몰라도 된다.
몰라도 되는, 지금 굳이 AMD를 오버클럭할 이유는 사실 없는 상황이 돼버렸기 때문에.
네. 예전부터 저도 뭐 막연히 알고 있었던 거는 오버까지 감안하면 인텔 그냥 써라. 좀 더 비싸도 뭐 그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렇죠.
AMD 그 정도로 지금 안 좋나요?
이 마이크 잘 안 되나요 지금?
네, 말씀해 주시죠.
요즘에는 이제 AMD가 잘 안 된다기보다도 이제 인텔 CPU 성능에 비하면은 이제 좀 성능이 좀 많이 좀 떨어지는 편이라고 봐야죠. 왜냐하면 이제 같은 clock으로 작동을 한다고 치더라도 일단 같은 clock에서 작동하는 이제 성능이 차이가 좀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버클럭을 했을 경우에 이제 AMD 같은 경우는 인텔보다 온도가 좀 기하급수적으로 좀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기본 성능도 떨어진다. 오버클럭과 상관없이.
오버클럭과 상관없이 이제 같은 clock에 동clock의 CPU라고 하더라도 clock당 성능비가 인텔보다 지금 현저하게 떨어지고 있는 편이죠.
네, AMD 얘기는 그만해도 될 것 같고요.
네.
그 오버클럭은 결국 뭐냐면은 원래 나온 가격대, 원래 나온 성능보다 더 높인다 라고 하면 사실 하면 무조건 좋은 건데, 예전에는 사실 오버클럭을 하는 사람들한테는 결국 그 제조사들은 뻥나면 네 책임, 그리고 뭐 그 권장하지는
그렇죠.
약간 그 느낌 아니에요?
않았었잖아요.
뭐 핸드폰이나 이런 거 열면은 네 책임. 우리 AS 안 해줘.
그렇죠. 예전에는, 그러니까 공식적으로는 예전에는 이제 오버클럭 자체를 인정을 안 했었죠.
예.
인정을 안 하고 이제 개인 소수들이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오버클럭을 했었는데, 솔직히 오버클럭을 하고 CPU가 죽더라도 제조사에서는 확인할 방법이 없거든요. 솔직히 뚜껑을 깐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코어 있는 부분은 웨이퍼로 전부 다 트랜지스터가 1억 몇천만 개, 뭐 3억 몇천만 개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일일이 그걸 전부 다 해보려고 확인을 해볼 수는 없거든요.
그러네요.
그러다 보니까 오버클럭 해갖고 CPU가 죽었다고 하더라도 제조사에서는 확인할 방법은 솔직히 없습니다.
아, 그러면
그러면 잠깐만, 잠깐만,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요?
좋은데요. 오버를 해서 CPU가 나갔어요.
이거 CPU가 안 돼요라고 했을 때 너 오버해서 나갔구나라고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아예 없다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솔직히 말하면은 아예 이제 AS 센터 쪽에서도 거의 확인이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는 뭐 그쪽들 입장에서도 그거 다 확인해서 책임 묻는 비용보다 차라리 뭔가 서비스를 해주는 게 나은 수준이다.
서비스를 해줘서 나은 수준이라기보다도 이제 AS 센터라든가 제조사를 가도 이제 확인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죠.
확인 자체가 불가능하다.
CPU overclock을 해서 이제 죽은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확인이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자, 지금 일단은
예, 굉장히 중요한 팁입니다. 이거 굉장히 <laughs> 중요한 팁이에요. 저도 막연히 오버클럭 뭔가 잘못 건드렸다가 이거 망가지면은 이거 뭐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큰일 난다 그냥 그런 막연한 걱정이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그런 부분에 대한 부담감도 이제는 여러분도 줄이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CPU가 고장나 왜 고장이 나는 뭐 막연히 오버클럭이 뭔가 오버해서 끌어내는 거니까는 고장 날 수 있을 거라는 느낌이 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위험 요소가 있는지.
일단은 오버클럭을 하게 되면은 이제 지금 오버클럭 방식하고 예전하고는 좀 많이 틀리거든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CPU만 오버클럭을 하는 게 아니고 메인보드도 받쳐줬어야 됐고, 그 다음에 메모리, 이 세 개가 통합적으로 됐어야지만 이제 CPU overclock이 좀 제대로 됐었어요.
네.
근데 이제 요즘에 나오는 이제 샌디 브릿지라든가 아이비 브릿지, 하즈웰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이제 배수로만 조절이 가능하고 단독적으로 CPU 자체만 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예전에 그 세 가지 조합이 완벽하게 되었어야 할 상황보다는 훨씬 더 오버하기 유리한 상황으로 지금 되어 있죠.
그러니까 요즘은 아예 뭐 오버가 된다라고 아예 대놓고 광고를 하면서 물건이 나오니까 참 그렇습니다.
그렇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오버클럭 그런 것들도 지금 많이 있다라는 거고, 사실 오버클럭 하면은 좀 난이도가 있는 작업이라는 인식 때문에
그렇죠.
막연한 좀 두려움이 있어요, 솔직히.
예, 괜히 내가 잘못 건드렸다가 컴퓨터가 이제 고장나면 답답해지니까 안 건드리는 건데, 누구나 지금 오버클럭을 다 할 수 있나요?
지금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제조사, 그러니까 메인보드 제조사 측에서도 아예 각 메인보드 자체에 보면 프로파일들이 다 따로 있거든요.
네.
이제 고정되어 있는 clock에서 어느 정도 설정 값들을 전부 다 프로파일 값으로 다 넣어놔가지고 그 설정 값만 클릭해서 저장하고 나오게 되면은 그 설정 값대로 오버클럭이 자동적으로 되는.
아, 그냥 메인보드에서 뭐 이렇게 하면요?
그렇죠.
막 은박지 가지고 뭐 막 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버클럭하면?
그거는 예전에 한 20년 전 거의 그런 얘기고요.
<laughs>
지금은 그렇게 무식하게 하시는 분들은 없습니다.
아주 바이오스에서만 건드려줘도 오버가 자동 쉽게 쉽게 할 수 있다.
그렇죠.
오.
그러면 이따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오버클럭의 시범을 한번 보여주실 건데,
네. 저 근데 그러면은 아까 말씀하신 게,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기본적으로 CPU overclock을 일반적으로는 의미하는 거죠. 뭐 CPU 외에도 다른 것들도 오버클럭이 되나요?
일단은 지금 현재 오버클럭 대상 품목들은 CPU가 일단 첫 번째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메모리 오버클럭도 있고요.
아, 메모리도요?
네, 메모리도 오버클럭이 가능하고 대신 이제 메모리도 정규 clock들이 있어요. 보통 이제 DDR3 같은 경우는 뭐 1600, 12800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실질적으로 그 이상의 그 clock을 낼 수 있는 이제 보장되어 있는 clock이죠.
네.
오버클럭이 보장되어 있는 clock들의 이제 메모리들이 판매가 지금 되고 있고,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도 흔히 이제 그래픽카드 판매 포장지에 보게 되면 OC라고 적혀져 있는 것들이 있어요.
OC.
그런 것 같은 경우 이제 처음에 엔비디아에서 레퍼런스로 이제 GPU가 나왔을 때 정규 clock 이상으로 작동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그런 제품들이 OC 제품들이고, 그런 제품들도 판매가 되고 있고요. 거기서도 또 그래픽카드 오버를 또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은 사실은 뭐 제조사 입장에서는 저는 잘 이해가 가지 않는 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오버클럭 일종의 패턴을 이용을 해가지고 그런 제품을 출시를 하기는 하는데 유저 입장에서는 그러면은 이 가격에 여기 성능 있는 것보다 약간 낮은 거를 오버클럭해서 이렇게 쓰는 게 이득인 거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그런 게 이득인데, 이제 그 그래픽카드에도 보면 이제 제품명들이 다 있잖아요. 뭐 640, 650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동급인 650 제품들에서 OC 제품이 있고 가격이 똑같다 그러면 당연히 OC 제품을 선택을 하게 되는데, 640을 아무리 오버클럭을 해도 650을 따라갈 수는 없거든요.
네. 네네. 네. 아, 그거는 기본적으로
그래서 그렇죠. 하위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오버클럭을 해도 따라갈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오버클럭을 해서 판매를 한다고 하더라도 상위 제품을 팀 킬하고 하는 그런 제품들은 없다라고 보시면.
그 정도로 바보는 아니다 당연히.
그렇죠.
<laughs>
조금 좀 보면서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네.
이게 결국 뭐냐면 오버를 한다라는 건, 오버클럭을 한다라는 건 저도 뭐 아주 예전에 오버클럭 막 이런 거 해보고 했었는데 궁극적으로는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궁극의 튜닝의 이제 끝은 순정이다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은 오버가 워낙에 심플하게 간단하게 누구나 쉽게 오버클럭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몇 가지 추가적인 장비만 하면 오버를 했었으면 좀 더 나은 성능을 발휘할 수가 있다.
그렇죠.
한번 좀 시범을 보여줄 수 있는 거.
그러면은 네, 그 시범 들어가기 전에 준비물이라 그래야 될까요?
예.
오버클럭 하시려면은 뭐 요 정도는 그래도 챙기시면 된다. 뭐 이런 거 있다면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오버클럭을 하게 되면은 이제 CPU 전압 쪽에 좀 이제 안정적으로 전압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거의 저가형 파워들을 구매를 하시면 안 되시고, 웬만하면 좀 어느 정도 고용량의 이름 있는 그런 제품들을 구매를 해주시는
네. 네.
도상수 매니저님 파워 워낙 또
게 좋아요. 그렇죠.
아, 파워 말씀하시니까 약간 좀 설득력이.
좋아하시니까. <laughs>
일단 파워는 모든 컴퓨터의 부품에 전기를 공급을 하는 부품이기 때문에 만약에 파워가 불안정하게 되면 나머지 부품들이 죽고 그 다음에 수명이 짧아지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거든요.
<laughs>
아, 그렇죠.
네네.
그렇기 때문에 파워는 상당히 중요한 거라고 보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이제 CPU overclock을 하게 될 때는 기존에 이제 CPU에 포함되어 있는 스톡 쿨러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발열 해소를 하기에는 오버클럭에서 발열 해소를 하기에는 좀 이제 상당히 모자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인텔 기본 쿨러보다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잘만 쿨러거든요.
네. 사제 쿨러를.
그렇죠. 흔히 말하는 사제 쿨러.
네.
예.
이 제품으로 장착을 해줘서 발열 해소를 좀 더 원활하게 해줄 수 있게 그렇게 보시면 되십니다.
그런 게 요게 이제 가격 대비를 좀 봐야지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오버를 하는데.
그쵸. 뭐 예를 들어서 저 쿨러가 가격이 10만 원이다 이러면 상위 모델 사는 게 나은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 쿨러가 10만 원이라고 하더라도 CPU에서 그 10만 원 이상의 clock을 낼 수 있는 CPU가 없다라고 하더라도 어차피 오버클럭 하기에는 전부 다 쿨러를 장착을 하기 때문에
그럼 요 쿨러가 지금 한 요런 쿨러가 가격이 대충 어느 정도예요?
대충
많이 싸진 걸로 알거든요.
제가 이 가격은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리긴 좀 힘든데 거의 한 7, 8만 원 이상 정도.
네, 그 정도 대, 예,
7, 8만 원 선.
그렇죠.
10만 원 안쪽으로 있는 거.
그렇죠. 근데 굳이 이런 쿨러뿐만이 아니더라도 이 쿨러보다 더 가격이 저렴한 쿨러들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3만 원짜리 쿨러 같은 경우에도 잘만에서 나온 제품이라든가 아니면 타 제조사 이런 제품에서 나온 제품들도 전부 다 사용이 가능한데.
네. 네. 그러면 일단은 한 대충은 한 5만 원 정도 요 안쪽으로 위아래로 사제
쿨러를.
그렇죠.
쿨러는 구매할 수 있는데 뭐 그거야 본인 만족 성 잘 따져보고 하면 된다.
그렇죠.
근데 우리가 지금 이제 도매니저님이 보여줄 거는 오버클럭인데 아주 아주 오버는 아니잖아요. 그냥 국민 오버 쉽게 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의 오버클럭을 보여주실 거잖아요.
그렇죠. 일반인들이 전부 다 할 수 있는 거죠.
할 수 있는 그 정도면은 사실은 사제 쿨러가 그렇게 고가가 아니어도 충분하다.
충분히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근데 일단은 지금 나중에 제가 오버를 하면서 보여드릴 부분이 있는데 이제 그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확실히 쿨러를 바꿔야 되는 이유를 아시게 될 겁니다.
네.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이 제일 궁금한 건 결국 그게 첫째는 난이도, 내가 할 수 있냐 없냐.
좋습니다.
그렇죠.
둘째 가성비거든요. 결국에는
그렇죠.
그러면
사제 쿨러까지 내가 사용된다면은 과연 이게 얼마나 성능 향상을 뽑아낼 거냐.
일단은 파워는 한 몇 와트 정도, 한 600와트 이상?
되도록이면 500와트도 괜찮긴 한데요.
네.
이제 600와트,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안정성을 생각을 했을 경우에 좀 내가 고가의 파워들을 못 산다 그러면은
600와트 천궁 뭐 이런 거.
뻥궁 같은 거는 구매하시면은 PC 본체를 바로 날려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뻥궁 구매를 하지 마시고요.
아, 그 말고. 그러면 알겠습니다.
네네.
600와트급의 많이 들어본 메이커로
그렇죠.
네네.
해주시면 좋겠고요. 사실 파워도 결국은 유명한 브랜드를 사면 그만큼 좀 안전한 거죠.
그렇죠. 파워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가격이 가장 비싸고 제일 무거운 제품이 진짜 좋은 제품이고 안에 구성이 제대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 확신에 찬 눈빛. <laughs> 네.
<laughs> 아무튼 그러면 CPU를 오버클럭하기 위해서 내가 500와트의 파워를 쓰려고 했는데, 자, 600와트, 500와트와 600와트는 가격대 차이가 어느 정도 올라가죠?
거의 차이 나봐야 10,000원에서 20,000원 정도밖에 차이 납니다.
10,000원에서 20,000원.
저건 괜찮네.
그러면 사제 쿨러도 아까 채팅창 보니까 한 35,000원 이런 거 해도 충분하다. 국민 오버.
그럼 다 합쳐서 한 6만 원
그러니까 한 5, 6만 원 정도를 추가로 내가 더 투자하면 오버를 해볼 수 있다라는 CPU 오버를 할 수 있다.
오버를 해볼 수 있다.
그렇죠. 일단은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
좋습니다.
그럼 뭐 준비하신 거 뭐 오버 과정이나 이런 거 한번 쭉 보면서 한번 예, 보도록 하죠.
한번, 예. 자, CPU 오버를 하는데 안전하게 추가적으로 비용을 더 들어가는 게 한 5만 원에서 6만 원 정도 더 비용이 들어간다.
자,
추가 비용이 들어간다라는 걸 전제하에 우리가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일단은 이제 오버클럭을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처음에 부팅을 하시고 delete 키를 누르셔가지고 바이오스 화면으로 일단 진입을 먼저 하시고요.
네.
네.
지금은 UEFI 바이오스라고 전부 다 GUI 인터페이스, 그러니까 그래픽 유저 방식이어가지고 바이오스 화면이 처음에 보시게 되면은 아마 좀 생소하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기가바이트 같은 경우는 F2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제
네네.
자, 이게 바이오스는 듀얼이 안 잡히죠.
네, 지금 뭐 바이오스 같은 경우에는 네, 듀얼이 안 나니까는 네.
네. 저쪽에서 잡아주셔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네.
카메라를.
일단 뭐 그럼 기본적인 뭐 들어가면서 이렇게 지금 원래 현 스펙 같은 거 좀 어떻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게 안 나와서 그걸 보고 하셔야 되잖아요. 요 화면을 보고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잠시만요. 지금 화면이
아, 모니터 전원을
이게 네. 아니야, 다시 됐으니까 여기 그 얘기도 해줘야 돼. 우리가 저번에 메인보드 할 때 Z 시리즈가 이제 어떻게 보면 오버용.
네.
용이다.
근데 H 시리즈도 오버가 가능하다.
네, H 시리즈도 오버가 가능한 게 있습니다. 제조사에서 바이오스를 제공하는 게 있는데요.
예.
그런 바이오스를 제공하게 되면은 non-Z 이제 애즈락 같은 경우는 non-Z OC라고 되어 있는데 non-Z OC라는 항목이 따로 있습니다. 그 항목에서 오버클럭이 충분히 가능하게 되어 있거든요.
예. Non Z OC.
OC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바이오스 항목이 들어가면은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OC가 뭐의 약자죠?
일단 바이오스는 나왔고요.
OC가 오버클럭의 약자입니다.
네, 오렌지 카운티는 아니고.
OC. 그러니까 Z 시리즈가 아니어도 오버를 할 수 있는 모델도 있다. 제조사별로 조금 다르지만.
그렇죠. 그거에
그러니까 결국 이제 오버를 하려면 지금 이제 생생히 나오는 게 쿨러와 파워만 추가적인 비용이 들어가야 되는 게 아니라 메인보드도 오버용을 사야 되는데 뭔 소리 하냐 이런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일단은 지금 현재 그 8 시리즈에서는 애즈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H87라든가 이제 그 이하 보드에서도 오버클럭이 가능하게 해놨고요.
네.
그다음에 실질적으로 이제 기가바이트라든가 에이수스 제품 중에서도 찾아보면은 전부 다 오버클럭이 Z 시리즈 말고 가능한 보드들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오버를 하는데 반드시 Z 시리즈만 해야 되는 건 아니니까 그거는 조금 더
네. 그러니까 느낌상 좀 폭이 넓어졌다 그래야 되나, 선택의 폭. 예전에 오버는 진짜 소수의 전유물 이런 느낌이었는데 좀 대중화되고 있다 이런 느낌이 좀 드네요, 그냥.
그렇죠. 일단 대중화는 되고 있기는 한데 지금 이제 나오는 CPU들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비하면 오버 수율이라든가 이제 아이비 브릿지 하즈웰 같은 경우에는 그 온도라든가 오버 수율에서 기존의 샌디 브릿지에 좀 못 미치는 그런 성능들이 나오다 보니까 지금 현재 이제 오버클럭이 어느 정도 좀 약간은 좀 주춤해졌다, 이렇게 볼 수도 좀 있습니다.
하기는 쉽고 선택의 폭은 넓어졌는데 정작 재미는 볼 수 있는 구간은 좀 줄어들었다.
그렇죠. 이제는 이제 흔히 말하는 국민 오버 같은 경우 샌디 브리치에서 이제 4.5기가 정도로 오버클럭을 하면은 국민 오버라고 불렀었는데 요즘에는 CPU 소율에 따라 가지고 4기가에서 4.5기가 사이 잘 나와야지 4.5기가 정도 나오게 되거든요.
네. 아, 오히려 상위 CPU인데도 불구하고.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런 이제 문제점들이 좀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오버를 좀 해보고 싶은 분들이 이번 CPU는 넘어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좀 있죠. 그 다음 CPU를 이제 노리는 경우도 있으시고요.
아.
그러니까 지금 현재 나온 거는 오버를 하기에는 수율이 좋지가 않으니까 많은 어떤 그 하드코어 유저들도 오버에 대해서 지금 모델의 오버에 대한 관심이 좀 떨어지는 상황이고, 요 다음 모델을 좀 기다리고 있는.
그렇죠. 일단은 이제 extreme overclocker들 같은 경우에는 CPU에 상관없이 전부 다 오버클럭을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네.
네.
일반적인
뭐든지 일단은 그 뚜껑을 딴 포장을 개봉한 그대로 쓰고 싶지 않은 사람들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일단은 뭐 하나를 부셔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 이거는 내가 아주 그냥 지저분하게 만들어서 성능만 높이면 된다 이러신 분들, 아주 익스트림한 분들이시죠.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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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이 계시죠.
그렇죠. 이제 그런 분들이 거의 전혀 신경을 쓰지 않고 있고요.
네.
네.
간단하게 이제
자, 한번 그러면 오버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네, 바이오스.
네, 지금 F2 버튼을 누르게 되면 기가바이트 보드는 이렇게 나오게 되거든요.
화면을 잡아주시고. 예, 기가바이트 메인보드입니다.
그렇죠. 일단은 여기 위에 있는 항목 중에서 제일 MIT라고 되어 있는 항목 중에서 두 번째 Advanced Frequency Setting 이쪽에 들어가면 이제 오버클럭 항목들이 있거든요.
Frequency setting. 이게,
지금은 제가 4.4기가로 기본적으로 오버를 해놓은 상황이어가지고 바이오스를 초기화를 먼저 시켜보겠습니다.
예.
자, 먼저 초기화를 시키고요. 그 다음에 Advanced Frequency Setting에 들어가셔서 다른 거는 전혀 건드실 필요가 없으세요.
네.
여기 보면은 이제 기가바이트 보드 같은 경우에는 퍼포먼스 업그레이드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제조사에서 기가바이트에서 제공하는 CPU 성능을 20% 아니면 40%, 60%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프로파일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와, 자동으로 저렇게가 오버가 그냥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쉽네.
CPU 업그레이드라는 항목에 가시게 되면은 여기서는 이제 4.3기가, 4.4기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또 프로파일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엄청 쉽게 돼 있네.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국민 오버를 할 수 있는 이제 배수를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CPU clock ratio라는 부분인데요. 여기서는 이제 엔터를 치게 되면은 전혀 반응이 없습니다.
네.
여기서는 바로 숫자로 입력을 해줘야 되거든요.
아.
일단은 인텔 CPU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base clock이라는 게 있어갖고 base clock 곱하기 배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34배수 4670K가 3.4기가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34배수로 지금 되어 있는데 여기를 44배수, 즉 4.4기가 1기가를 제가 오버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모리 오버클럭 같은 경우에는 XMP라고 그래가지고 인텔에서 이제 표준을 정해놓은 게 있는데 Extreme Memory Profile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오버클럭 메모리들의 프로파일들이 다 있습니다. 여기서 프로파일들 정해져 있는 것만 선택을 해주시면은 바로 밑에 보시면은 1600 옆에 2400으로 바뀌어 있으시죠? 지금 현재 메모리가 19200짜리, 즉 2400MHz로 작동하는 메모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바뀌어 있습니다.
잠깐만 좀 설명을 좀.
잠깐만.
원래가 이 CPU가 원래 이 CPU 모델이 뭐죠?
4670K입니다.
i7, i5 그게 몇 기가죠?
아, i5입니다. 3.4기가죠.
3.4기가짜리를 4.4기가로 지금 오버클럭을 한 거고, 메모리도 지금 바이오스에서 툭툭 건드리니까 메모리도 지금 오버클럭이 동시에 지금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메모리는 몇에서 몇으로 올라간 거라고 그러죠?
메모리는 그러니까 1600에서 2400으로.
1600에서 2400으로.
그렇죠.
잠깐만, 저렇게 해놓고 save and exit 하면 끝이라고요?
800이 올라가는 거죠. 그렇죠. 여기서 세이브해서 exit하면 끝입니다. 일단은 근데 지금 현재 제가 세팅해 놓은 게 일단은 끝인데, 이게 오버의 그 가장 기본적인 세팅 끝이긴 한데 나중에 이제 안정화를 좀 봐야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안정화라는 게 어떤 거냐면은 이 오버를 한 clock이 정상적으로 이제 이제 실생활에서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지를 봐야 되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저장을 해놓고 나가고 안정화 프로그램을 제가 한번 돌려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한 다음에 윈도우로 들어가서 이게 제대로 작동하는지 이제는 그 안에서 이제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자,
이야. 근데 아까 그 바이오스 메뉴에서는 4770K 막 이런 식으로 떠 있었잖아요.
네.
i7.
그게 이제 제조사에서 정해놓은 프로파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 CPU 기준으로 했을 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해서 바이오스에서 간단하게 오버클럭이 됐어요. 근데 오버클럭이 됐다고 해서 다가 아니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이게 제대로 잘 작동을 하는가, 요거를 지금 체크하는 요 과정을 지금 해본다는 거죠.
네. 네. 자,
지금부터가 더 중요한 거네요, 사실은 따지고 보면.
이제 윈도우로 들어가서 제가 프로그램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이제 윈도우에서 전부 다 프로그램 세팅으로 해가지고 확인을 하게 되거든요.
네.
근데 이게 일단 기본적으로 안정화 테스트에 많이 쓰이는 프라임 95라는 이제 프로그램이고요. 그 다음에 작업 관리자를 켜서 실질적으로 이제 코어들이 100% 작동을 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CPU clock이 정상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지 CPU-Z라는 인식 프로그램을 확인해 가지고 여기서도 이제 확인이 가능하게 되거든요. 자, 보시게 되면
이런 것들은 다 이제 결국 CPU의 지금 현재 상태를 checking하는 프로그램들을 돌려서, 저거 어디서 많이 본 프로그램이거든요, 저거.
그렇죠.
이거 보통 이제 포맷하고 드라이버 깔고 할 때 뭐 테스트하고 이러는 용도로 쓰는 거죠?
이거는 일단 CPU, 그러니까 CPU 정보를 확인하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자기 사양 확인. 네.
조금 줌을 좀 해주시겠어요?
되시고요.
보시게 되면 일단은 i5 4670K 나와 있고요.
숫자가 잘 안 보이니까.
밑에 쪽에 보시면 이제 코어 스피드 4.4기가. 지금 이제 clock이 떨어졌는데요.
4.4로 나오네요.
보통 이제 overclock을 할 때 일반적으로 알고 있기는 이제 오버를 해놓은 최고 상태의 clock을 픽스, 그러니까 고정을 시켜놓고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즘에는 그렇게 굳이 사용을 안 하셔도 되거든요. 전력 관리 기술, 그러니까 이제 SpeedStep이라는 인텔에서 만들어 놓은 기술이 있는데 이제 실생활하는 이제 사용하는 프로그램에 따라 가지고 clock들이 이제 변경이 되게 되거든요. 그 이제 변경이 되는 부분에서 maximum clock으로 올라갈 때만 오버클럭 했을 때 clock으로 작동할 수 있게 그렇게 사용도 가능할 수 있거든요.
오, 아, 그러니까 오버클럭을 해놨다 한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전압 관리라든지 그런 리스크가 있으니까는 CPU 굳이 쌩쌩 돌리는 것도 아닌데 그걸 상태를 유지하는 게 아니라 clock을 그만큼 써야 될 때 얘가 그걸 올리면서 맞게 이렇게 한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엄청 좋은 거네요, 이거는.
예전에